현재 시각 아침 일곱 시. 저희는 오늘
알았어. 와우.
시문질 좋아. 어. 되게 귀엽게 생겼다. 저희는 매물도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한 뒤에 한번 봤죠?
오오오오! 야야야야야! 오오오 됐다. 내가 알아서 할게. 나중에 다시 가지고 올게. 할머니, 안녕하세요.
고향이가.
네. <laughs> 네. 뭐라 했다.
저희 뭐 열한 시네.
어.
저기 오자마자 오면 된다. 저기.
도착.
어,
나오면.
와, 그러니까 지금은
없다, 군비가.
어.
귀하다.
음, 요새 무슨 데 누구 삼촌 이 통보를 어장에 들었다 그대.
음.
음. 오?
엄청 맛있어. 아, 근데 맛있을 수밖에 없다, 냄새가 지금.
와,
우와. 아, 조금 더 이거.
이거 이거 누구 코에 붙이라고 이거. 어, 이거 할머니 손맛.
응?
<laughs> 아, 아롱이, 아롱이, 아롱이.
<laughs> 숙모 장난은.
행님 한 쪼락 끼는데 무슨 이십 분까지 걸리노?
오더라. 나중 씻으실 때. 지금 형님 이제 온수 설치하고 있고, 온수기가 저 물탱크도 또 손을 봐야 돼.
아, 너무 애매한데 자리가.
그니까.
가기를 져서 해야 되나?
어, 이거밖에 없어.
옥상 올라갈까 그냥?
저기 앞에.
너무 이쁘다.
응.
여기로 올라갈까?
아니, 일로 내려가야지.
지금 평탄화 많이 해놨잖아.
어.
원래 저 뒤까지는 없었다 이거.
어.
아, 싫어할까? 죽인다. 저희는 지금 매물도에 산에 오르고 있습니다.
트레킹이라고 합니다.
트레킹이요.
<laughs> 트레킹이요.
저기 밑에는 캠핑장이 있고요.
오. 지금 턱끝이랑 코끝에 뭐죠?
더워 죽겠어.
땀이다.
너무 더워.
온다고. 어머. 어머, 어머.
여기는 매물도 장군봉 중간입니다.
중간? <laughs> 그래서 여기는 뭐 이름이 없나?
없지. 우리 야호 할래? 야호! 야호! 야호!
아, 뭐 한 거야?
몰라?
어.
야호!
저기 위에 한번 안 가봐도 되겠어? 와, 오늘 사람 엄청 많이. 뭘, 뭘 갖고 오시는 거야?
둘째 숙모님, 숙모님께서 만드신 김밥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침밥 드셨잖아요.
또 그래도 들어갑니다. 오리발. 와, 해삼이다. 우와.
선물에 해먹으면 된다.
물에 해준다는데?
어, 물에? 어, 물에 좋다.
어, 좋아?
사진을 얼마나 쳐 찍고 사진 찍어갖고 어제 보냈을까? 아이고 미치다 내들 미쳤어. 이 아가 이렇노?
<laughs>
오,
우와, 거북선이다.
어, 거북손 할머니 엄청 많이 땄네.
음.
어머 손 여지 마라.
예.
요, 요 봐라 가시가 있었어. 이
어,
아, 성게도 있다. 와.
깜치기가 웃긴가? 여 아래면 뜬데 뭐 잡아도.
오, 그래.
알이 많이는 없지만은 그래도 자연산 성게.
오, 괜찮은데? 어, 오.
음.
할머니 근데 우리 산에 갔다 올 때까지 했어? 한 시간 했나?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거북손. 거북이 손가락 같이 생겨가지고 거북손.
했어, 있어. 어.
아까 큰거 그걸 주는 아이가.
아니 이게 작은 기라고 갖고 왔다고?
하.
우와.
이걸 놔줬다, 저, 그거 줘라. 예.
우와.
나 한 개 작은 거 줘봐.
응, 응. 아니, 뭐.
나. <laughs> 어, 그거.
응, 응.
안 넘어갈라나?
안 넘어간다.
나중에 없는 거 아니지 이거?
<laughs>
짝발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바로 옥상 올려볼 거야.
어, 어. 어, 기계.
<laughs> 어, 기계.
기계 지금 옆으로 늘치다 지금.
아니 그러실 거면 안고 타시죠.
그냥, 그냥 안고 타는 게 어떤데?
시동 안 걸리는 거 아이가?
안다, 천천히 갈게, 그러면. 이 정도면은.
불안 불안한데.
아,
어.
몰랐지?
도착.
몰라.
스피커가 좀 무거워요.
아, 아무것도 던지면 된다.
아, 던지면 안 됩니다, 이제.
<laughs>
아, 아, 그래?
<laughs> 오, 안 돼.
걱정마.
그거 되겠어? 너무 무겁던데?
일단, 일단 해보자. 뭐, 이거.
아, 너무 무겁던데?
아니, 아니야.
에이.
내 밑에 좀 받쳐줘요? 안 찢어지네, 이거 근데.
찢어지면 난 모른대.
<laughs> 내가 같이 받쳐줄게.
저기, 놔줄래? <laughs> 엎드려라.
<laughs> 도움 안 되고.
여기 올까?
엎드려.
아니다, 자기가 아까 오빠처럼 약간 잘.
어. 엎드려라. 엎드릴 때.
응.
좀, 좀 완전히 엎드려. 완전히. 어, 어, 완전히 엎드려.
그러면 어떻게 일어나? <laughs> 일어날 수가 없잖아.
아, 그래?
어어.
아, 일어났다.
이래, 이래, 이래 잡을게.
어, 완전히 엎드렸나?
어, 어.
어. 됐다. 내가 올라갔어.
아니, 이거 한 개씩 내리자, 나중에 내릴 때는. 우와, 씨. 저 몇 킬로야?
한 십 몇 킬로밖에 안 되는데?
아, 진짜.
어.
말고. 근데 나중에 할, 할 거면, 내 생각에는 저 앞쪽으로 돌려가지고 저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응. 오, 좋다.
아롱이. 입니다.
어, 내려갈 거야? 어이구, 내려간대.
아이고, 아롱아, 어디 갈 거야?
아, 개를 봤다.
아롱이가 친구를 만났습니다.
아롱.
요 삼만짜리, 요거 한 개 오만짜리, 위에 거 해는 이제 숭어 따로 만드신 거.
다 찾아가면 안 찾아갔잖아.
아직 안 찾았어요.
응.
네.
그 여섯 개하고 또 따로 없나?
그거 말고는 따로 없는데.
아니, 그 여섯 개 이거 하고 다 찾아갔잖아. 어? 안 찾아갔지?
저, 전화인데.
응.
회 다섯 개 다 됐.
아니, 이게 얼마짜리야? 근데 진짜 많긴 많다.
보자. 우와, 이러 오만 원이라고?
어. 와.
내 것도 있어. 나 내 거는 형님 맨날 주고.
이거 쓴다고?
우리 사모님께서 솜씨가 대단하시네요.
천 원, 천 원. 아, 아이스?
그럼 뭐 내가 할 데가 없어요. 네. 오늘 다 만실이라서 지금 빼올 데가 없습니다. 많이 물고.
아, 뭐 하세요?
아, 저는 지금 셀파 일하고 있습니다.
에?
요거는,
한번 열어주세요.
요거는요, 매물도 자연산, 자연산 해산물, 해삼과 왕소라입니다.
오, 진짜 많은데 이거 얼마치요? 얼마치죠?
이래가지고 삼만 원. 시장 가도 이래 안 줍니다.
어.
직접 우리 해녀분들께서 캐오신 여기 청정해역에서 나오는 초장과 와사비 간장.
어.
삼만 원에 뭐, 뭐 가성비 장난 아니지.
오히려 내가 봤을 땐 저거 남아서 문제다.
그렇지.
나중에 저거를 참기름 넣고 싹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지. 끝났지.
응, 응.
오케이.
고고.
오늘은 뭘 낚으실 거죠?
아, 전갱이요.
전갱이요?
네, 메가리라고 하죠.
꿈이 아주 크시네요.
하하, 따.
오늘 미역 한 두 줄기 예상해 봅니다.
하하, 따.
일단
내가 오늘 한번 보여줄게.
네, 삼천배로 저희는 이동 중입니다. 포인트를 보셨나요?
네네.
여기입니까? 아하, 일단은 육안으로 봐도 새끼 물고기도 지나다니지 않네요.
아마추어세요? 뭐, 뭐 수족관 오셨어요?
<laughs> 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네, 채비를 지금 준비하고 계신데요. 오늘의 입값은 어떤 것이죠? 설명 좀 해주세요.
소중한 바다를 위해 케이스, 아,
예?
조용히 하세요.
어, 크릴새우.
이건 누가 사용했던 건데 이런 게 있네요. 이게 아무래도 미역을 낚으셨던 것 같아요. 제가 부탁하는데 괜히 한 마리 잡았다고 소리 지르고 이렇게 경망스럽게 하지 마세요.
하하하하하. 자, 매물도의 딸. 예? 이 뭐 하시는 거죠?
아, 이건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깊이 넣잖아요. 이런, 이런 애들은 지금. 저는 약간 쓴고기 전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 쳐다봅니다.
채비가 처박인데 뜬고기 전문이세요?
아, 조용히 하세요. 이게 쳐다봅니다. 고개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우리 아주머니 아저씨들께서 많이 찾아주셨네요.
할머니 웃겨 죽겠대. 니 가고 나서 계속 웃던데.
왜?
니 그 떡 먹는 거 보고.
어? 어, 진짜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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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볼락, 볼락.
몰라.
생선구이는 대가리가 핵심이다. 어.
헉? 니 그렇게 먹는다고?
음.
잠깐만, 다 뱉는 것 같은데. 입에 몇 개 들어갔는데.
음, 음. 아? 음. 야, 오늘 같은 날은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현재 시각 일곱 시 반. 할머니께서 빨리 밥 먹으러 오라 하는데 이제 나왔습니다.
나?
주사 맞아라 뭐 맞아라 내 하겠다.
나 살쪘는데.
그 일한다고 그게 뭐, 그 일이 뭐 보통 된 일인 줄 아나. 그 밥을 먹고 해야 나가 그래서 밥을 미나야 마음이 편안하나. 저, 저, 이 밭에 안 있었나?
아, 할머니.
전화 가서.
보고, 보고 지금 다 해놨단 말이야. 독까지 다 빼가지고.
근데.
그거는 기름장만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숙모가 다 해놨었다고. 근데 오늘 있으면 지금 수육에다가 꼼장어에 어, 또 삼촌 일도 좀 도와드리고 어? 맛있는 것도 좀 먹고 또 우리 할머니도 같이 또 있으면 좋으니까.
근데 내가
아쉽다. 숙모도 그러고 삼촌들도 그러고 가지 말라고.
아, 그런 말 안 했을걸?
뭐 했어. 두주 삼촌 오시네. 물어봐봐.
아,
절로 가보자. 우리 커피 사, 가, 가지고 가서 가서 얘기 좀 해보자.
커피 갖고 오자. 일단 대기. 바닥에 떨어졌어.